기차가 지나가네요. 막 도망가네, 비행기가. 어디로 도망가? 멀리 도망가. 네 바퀴 돌고 지금 다섯 바퀴째인데 아직도 시간이 이렇게 막 네 시 반인데도 엄청 덥네요. 아따, 너무 더운 날씨입니다. 그래도 운동은 열심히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, 겁나 빠르네.
잘 갔어.
잘 갔네요. 아, 라인 따라가네.
아, 잘 갔어요. 잘 갔네요. 잘 갔어요. 갔어, 갔어.
오, 거의 다 갔네.
잘 갔어요. 네. 아, 갔어. 그러지?
오, 이 미터 앞에. 아.
잘 때리네.
덕흥 파크 골프장에 체력 훈련 겸해서 나왔는데 덥긴 더워도 굉장히 하늘이 맑고 이러니까 마음이 좋네요. 오, 자, 이거 케이티엑스야 뭐야?